안녕하세요. 블로거 천추입니다. 오늘은 맥도도 마그네틱 꼬임 방지 C to C 타입 PD 고속충전 케이블 씨에이 이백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이 케이블은 꼬임 방지와 고속 충전 기능으로 많은 인기를 끌고 있는 제품인데요. 디자인부터 성능까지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맥도도 씨에이 이백 케이블은 마그네틱 기능이 있어 케이블이 꼬이는 것을 방지해줍니다. 일반적으로 충전 케이블은 사용하다 보면 쉽게 엉키거나 꼬이기 쉬운데 이 제품은 자석 기능 덕분에 깔끔하게 관리할 수 있어요. 또한 케이블은 나일론 재질로 되어 있어서 내구성이 뛰어나고 오래 사용해도 쉽게 손상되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케이블의 길이도 일 점 오 미터로 적당한 길이로 집이나 사무실에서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다음은 성능 부분입니다. Power Delivery 기술로 흔히 말하는 PD 충전 기술을 탑재하여 초고속 충전이 가능합니다. 보통 스마트폰이나 노트북 등 C to C 타입을 사용하는 기기들을 빠르게 충전할 수 있어요. 충전 속도뿐만 아니라 데이터 전송도 동시에 가능한데요. 사백팔십 메가비피에스의 전송 속도를 제공하여 충전하면서도 데이터를 빠르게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충전을 하면서 스마트폰에서 노트북으로 파일을 옮기는 작업도 동시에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안전성도 중요한 요소인데요. 맥도도 씨에이 이백 케이블은 고순도 구리 코어를 사용하여 열이 쉽게 오르지 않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아무리 충전 속도가 빨라져도 안전이 보장되지 않으면 문제가 되겠죠? 이 제품은 이러한 점을 고려해 안정성을 높였습니다. 또한 LED 표시등이 있어서 어두운 환경에서도 충전 중인 기기를 쉽게 확인할 수 있는 편리함도 있습니다. 디자인과 내구성, 그리고 충전 속도에 대해 만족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자석이 있어서 선정리가 쉽다는 것 또한 최고의 장점으로 꼽고 싶습니다. 일 점 오 미터의 길이이지만 정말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네요. 충전 속도가 빨라 실용적이라고 평가하고 싶습니다. 전반적으로 느낌이 좋은 제품입니다. 오늘 소개한 맥도도 마그네틱 꼬임 방지 C to C 타입 PD 고속 충전 케이블 씨에이 이백은 깔끔한 디자인과 빠른 충전, 그리고 안전성을 고루 갖춘 제품입니다. 특히 꼬임 방지와 고속 충전이 필요한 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인데요. 지금까지 맥도도 씨에이 이백에 대한 소개였습니다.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